안녕하십니까? 함께 성장하는 기업 주식회사 이노텍입니다. 저희 이노텍은 이천십일 년에 설립되어 한국 에이버리 데니슨의 반사시트 부문 국내 총판이며 동종업계 이십 년 노하우로 최고의 제품만을 개발하여 이노텍만의 독자적인 브랜드로 반사시트 및 실사 소재, 광고 소재 및 실사 장비 등을 생산, 유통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저희 이노텍은 광고물 제작에 필요한 다양한 광고 자재를 생산하고 있으며 차별화된 이노텍만의 특수 시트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노라이트, 이노폼, 이노플렉스, 축광 시트, 쓰리디 라미네이팅 필름, 이형제 없는 피피 코팅지, 실사 출력이 가능한 고무 자석 시트, 솔벤 원웨이 홀로그램 시트 등 일일이 나열하기 어려울 정도이며 이번 전시회에서의 주력 홍보 제품으로는 이러한 특수 시트 및 롤 커팅기, 라미네이팅기, 멀티 평판 커팅기, 실사 출력 장비 등이 있습니다. 이십여 년간 수많은 광고 소재 및 특수 시트를 개발, 생산해온 노하우로 장비 사업 분야 또한 소비자 입장에서 소비자에게 꼭 필요한 최고의 제품만을 개발하여 이노텍 브랜드로 출시하였습니다. 이노텍 롤 커팅기는 일반 시트 커팅은 기본이며 이천 그램의 고압으로 초고휘도 반사지 정면 커팅이 가능합니다. 이노텍 라미네이팅기 또한 공기압 방식으로 기존 라미네이팅기 대비 압력이 두세 배 높고 속도가 두세 배 빠릅니다. 이번 전시회에 첫 선을 보이는 멀티 평판 커팅기는 이노텍만의 한글화된 소프트웨어를 탑재하여 차별화된 이노텍 제품으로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회사 내에 백 평 규모의 장비 데모실도 운영하고 있어 기계 구매에 관심 있으신 고객분들께서는 언제든지 방문하여 기계를 직접 시연해보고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간 업계에서 키워온 전문성을 활용하여 초심을 잃지 않고 지속적인 제품 개발과 투자를 아끼지 않는 고객과 함께 성장하는 이노텍이 되겠습니다.